아이 시원해. 아, 이, 칫솔. 치카치카. 그렇지. 스스로 다 해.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게 됐는데
네, 오랜만이네요. 왜 이렇게 어색하지? <laughs>
이제 구독자 10,000명이 넘으셨잖아요.
아, 네. 쉬고 온 동안 10,000명이 <laughs> 넘어서 쉬기 전에 10,000명이 아니었는데 지금 이제 10,000명 유튜버가 됐습니다. 네. 조카 혹시 있으세요?
네, 있죠, 있죠.
조카 몇 살?
돌 정도.
돌. 아, 그럼 이제 이 좀 나겠네. 이제 저도 이제 20개월 됐거든요, 아기가. 이 닦는 거 본 적 있으세요, 조카?
아니요, 본 적 없어요.
네. 닦을 텐데 지옥이에요. <laughs> 한번 이번에 가서 닦아보세요. <laughs> 그나마 칫솔질 도와주는 게 치약이 맛있어서 달달하니 이제 맛있거든요. 네. <laughs> 그래서 그나마 그거 먹으려고 얘가 이제 칫솔을 입에 물고 이제 하려고 하거든요. 그거 안 하면은 진짜 막 이렇게 팔 걸고 이렇게 <laughs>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laughs> 벨레다 들어보셨어요? 벨레다?
아니요, 전 처음 들어보네요.
이게 애기 치약인데요. 벨레다 무불소 치약. 그 영유아들 좀 쓸 수 있는 이제 치약을 조금 소개하려고 합니다. 너무 어떻게 좋은지 잘 모르잖아요. 무조건 좋다고 소개해드릴 수는 없으니까 오늘 이 치약을 조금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벨레다가 이제 스위스 브랜드인데 특징이 뭐냐면 되게 친환경적인 걸로 되게 유명한 브랜드예요. 이게 나트루라고 해가지고 유럽의 그 유기농 화장품 인증기관이거든요. 나트루 인증 마크가 있으면은 친환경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벨레다 제품들이 거의 다 이제 나트루 인증 마크가 있는 제품들이어서 친환경 관련해서 되게 힘쓰고 있는, 요즘에 맞는 <laughs> 되게 유명한 브랜드고, 최근에 사실 고불소, 아기들한테도 이제 고불소를 써야 된다라고 하면서 이제 좀 트렌드가 바뀌고 있어요. 이게 바뀌게 된 이유가 옛날에 이제 뭐 불소를 사용해야지 충치 예방 효과가 있다, 그러니까 아기들도 이거 써야 된다, 고농도로 좀 써야 된다라고 이제 좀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기들도 사실 이 나오면은 충치 예방이 되지 않겠느냐라고 해서 이제 사용하고 있는 건데, 충치 예방 효과가 있다고 하는 불소, 치약 불소 농도는 대충 1000 ppm 이상의 농도를 사용해야 충치 예방에 실제로 효과가 있다 라고 이제 알려져 있고, 최근에는 우리나라도 1450 ppm까지 허용을 했어요. 세계적으로 불소가 이제 충치 예방 효과가 있다고 하는 게 인증되고 입증되고 있으니까 이제 이 농도를 좀 올렸어요. 그래서 요즘에 나오는 고불소 치약들은 1400 내외, 이렇게 되게 높은 수치를 사용을 하고 있는데, 무불소 치약으로 시작하는 이유들은 이제 사실 실전에서 그 치약을 되게 많이 삼키기도 하고, 우리처럼 이제 물 가글 하면 하고 뭐라고요, 걔네들. 이제 이런 거로부터 좀 자유로울 수 있는 게 이제 무불소 치약인 거죠. 성분들을 한번 읊어볼게요. Dental type silica, spearmint유, 아몬드 오일, calendula 꽃, 에스쿨린 뭐 이렇게. 여기서 사실 중요한 거는 이제 dental type silica 정도가 이제 유효한 성분이라고 보면 되겠는데, 마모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불소가 이제 표면에 발라지는 이 효과, 충치 예방 효과가 없는 치약이라고 하면은 결국에는 마모가 잘 되는 게 중요하거든요. 물리적 세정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치아랑 잇몸 사이에 껴있는 그 치태들을 갖다가 물리적으로 닦아내주는 그 행위가 그 자체로도 이제 충치 예방 효과가 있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요것도 너무 마모제가 많이 들어있으면 좋지 않기 때문에 미국에서 부드러운 치약 권고 기준 수치가 이제 마모 수치가 70이라고 해요. 근데 이건 60 정도로 이제 마모 수치도 조금 낮아서 dental type silica라는 이제 연마제가 좀 들어있는 치약입니다. 인공감미료랑 계면활성제, 합성 방부제, 착색제 이런 게 없어요. 계면활성제 역할 혹시 알고 계신가요? 네, 그렇죠.
거품 난다?
네.
이걸로만 알고 있었는데.
이 우리 세제 같은 거 보면 이제 거품 나는 거 있잖아요. 그게 계면활성제거든요. 사실 이 닦을 때 거품 많이 나는 거를 우리가 성인들은 그런 걸 좀 선호하는데, 우리 애기들은 또 치약 먹는 거 걱정해야 되잖아요. 많이 먹으면은 이 복통 유발 같은 거 좀 하고, 그게 이제 없는 게 사실 이 친환경 제품들 그 장점이죠. 그래서 이거 짜보면 아까 아시겠지만 이제 되게 그냥 약같이 하얗거든요. 그냥 이따 한번 먹어보세요. <laughs> 이렇게 색소 같은 거 없고요. 예, 이렇게 하얗게. 예. 맛을 한번 볼게요. 네, 먹어보세요. <laughs>
오!
먹는데 좀 큰 부담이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거를 많이 먹고 이래도 상관없는 건가요?
그렇죠. 이거는 뭐 물론 뭐든지 많이 먹으면 안 좋겠죠. <laughs>
같이 써야 되는 칫솔 이런 게 따로 있을까요?
그 애기들 칫솔 보면은 뭐 다양하게 있는데 그냥 아이가 좋아하는 거, 양치질 자체를 되게 친숙한 것으로 받아들이게 노력해 주시는 게 좋거든요. 처음에 칫솔질 접하는 아이들 이제 교육할 때는 항상 아이가 좀 참여하기 쉽게 긍정적인 이미지를 심어주는데 굉장히 도움이 된다라고 좀 생각을 해서 불소가 없는데 무슨 예방 효과가 하나도 없는 것 같다 왜 쓰냐라고 접근하기보다는 이런 과정을 좀 스무스하게 넘어갈 수 있는 과정이라고 좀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이렇게 벨레다의 무불소 치약을 리뷰해봤는데요. 무불소 치약 권고 사항은 젖니가 이제 처음 나는 시기부터 아이가 입을 잘 헹구는 시기 전까지 라고 보시면 되겠고, 애가 좀 헹구는 거에 대해서 잘 인지할 수 있는 때쯤 돼서 자연스럽게 넘어갈 수 있게 이런 부분들을 조금 이제 고민 중이신 분들은 이런 제품들을 좀 사용해 보시는 것도 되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아이 시원해. 칫솔. 치카치카. 그렇지. 스스로 다.